안녕하세요, 징가이버입니다. 어느덧 11월도 중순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제 제라늄들이 실내에서 본격적으로 꽃을 피우기 시작하면서 어떻게 하면 꽃을 좀 더 잘 볼 수 있는지 전반적인 관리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은 다른 이야기 없이 그냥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라늄들을 제가 좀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요. 여기 보면은 꽃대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올라와 있습니다. 아직 저희 집에서는 그렇게 꽃이 이렇게 활짝 피는 시기가 아니라서 이것을 지금까지 잘 관리해 오셨다면은 크게 무리 없이 이 꽃대들이 이렇게 올라와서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라늄이 꽃을 피우는 데 있어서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잎, 줄기, 꽃대 관리, 그리고 거름과 물주기 등의 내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잎 관리부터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제가 4개의 개체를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요. 이것은 너무 이렇게 무성해도 안 좋고, 그리고 너무 없어도 안 좋습니다. 잎이 너무 무성하게 되면은 영양성장만 계속 하려는 성향을 보이게 되고 생식생장을 하지 않으려 하기 때문에 꽃눈 형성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과하게 잎이 무성하다면은 잎을 좀 솎아 주셔야지 그 영양도 고루 분산이 되고, 그리고 통풍도 잘 되고 꽃눈 형성에도 도움을 주고, 그리고 순직기나 가지치기를 했을 때 새순도 더 잘 나오게 됩니다. 지금 이거를 한번 보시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잎이 지금 굉장히 작은데 여기 지금 꽃이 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잎수가 별로 없는데도 여기도 지금 꽃대가 있고 이쪽도 지금 꽃대가 생성돼서 나오고 있고요. 이거 같이 이렇게 너무 잎수가 없는데 이렇게 꽃을 피우는 것도 이것도 안 좋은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원래 꽃이 이렇게 피게 두시는 게 아니라 원래 잘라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꽃대 관리 부분에서 제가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이것 같은 경우도 지금 잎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줄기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근데 이 상태에서 만약에 이렇게 꽃이 피게 된다면은 이것도 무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꽃을 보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것은 영양성장을 더 시켜가지고 잎이 어느 정도 커지고 풍성하게 하는데 좀 더 집중을 해서 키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꽃이 피고 안 피고의 문제는 그 다음으로 좀 미뤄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같이 이렇게 무성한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이것은 지금 여기 꽃대가 있고, 그리고 이 아래쪽 여기 부분도 지금 꽃대가 형성이 돼서 이렇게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꽃대가 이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무성한 경우에는 그냥 아랫부분 위주로, 아니면 겹치는 부분, 그리고 꽃대 올라오는 부분이 가려지는 부분, 그런 잎만 몇 개 정도만 그냥 좀 솎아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지금 아랫부분에 이렇게 누렇게 이렇게 변한 오래된 잎 이런 거 위주로 해서 잎자루 끝부분을 좀 잘라가지고 솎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새순에 이렇게 꽃이 올라오는 부분도 이게 빛이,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혼이 보여서 이게 빛이 들어가지만은 빛이 안 들어가고 만약 가려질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는 잎을 좀 제거를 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좀 빛이 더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솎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아이비 제라늄을 갖다가 이렇게 삽목을 해가지고 그냥 마음껏 자라게 키우고 있는 건데, 이것은 지금 그냥 봐도 이렇게 너무 정신없게 잎들이 이렇게 많이 나 있습니다. 모양을 좀 맞춰서 잎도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솎아주고 그런 작업이 필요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리를 좀 해서 이것은 좀 더 집중적으로 그런 배양을 해서 그 다음에 꽃을 볼 수 있게 그렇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잎의 크기도 좀 적당히 커야 됩니다. 그래서 물론 종류별로 잎의 크기가 다를 수는 있지만은 잎이 누가 봐도 너무 작다거나 아니면 비정상적으로 너무 크다면은 그것은 좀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생육 환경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은 통상적으로 잎은 이 꽃 한 대 기준으로 해서 4장에서 6장 정도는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잎을 솎아줄 때도 너무 많이 솎아내지 않도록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 잎솎기 관련해서 자세한 내용은 예전에 제가 영상을 올려놓은 것이 있는데 그것을 한번 참고하시면은 더 세부적인 내용을 보실 수 있으니까는 한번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 줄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줄기에 관련돼서 좀 살펴볼 것은 가지치기하고 그리고 순짓기에 관련된 사항이 되겠습니다. 제라늄 같은 경우는 새순에서 계속 꽃대가 올라오기 때문에 순짓기도 잘 해주시면은 더 풍성하게 이렇게 키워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지치기나 순짓기도 앞서서 그 잎관리와 마찬가지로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것을 해주셔야지 이 새순이 빨리 돋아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건강하게 잘 키워놓은 상태가 선행이 돼야지 꽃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상태가 아니라면은 꽃은 다음으로 미뤄두시고 우선 건강하게 잘 키우는 게 최우선이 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서 그 제라늄 회춘시키기에 대한 그 내용이 있었는데요. 이 제라늄 가지치기가 그것과 연관된 내용이기도 합니다. 제라늄을 번식시키기 위해서 가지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 가지치기를 한다면은 꽃보기는 그만큼 더 미뤄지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가지를 자르게 되면은 거기서 나오는 새순이 아직 어리기 때문에 꽃을 보여주기까지 일정 시간을 필요로 하고, 그리고 성숙한 순이 되어야 꽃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만큼 번식을 위해서 가지치기를 많이 해주게 되면은 꽃은 늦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은 이 순짓기 같은 경우는 좀 이야기가 다를 수가 있는데요. 순짓기 같은 경우는 끝에 순만 집어내서 따주게 되는데 그 끝이 아주 작은 잎만 잘려나가게 돼서 줄기는 성숙된 상태로 그대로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가지를 완전히 잘라내는 것에 비해서는 그 기다림의 시간이 좀 줄어들게 됩니다. 삽목을 해서 개체를 늘리거나 너무 무성해서 수형을 다시 잡을 게 아니라면은 꽃이 본격적으로 피는 시기에는 꼭 필요한 경우에만 순짓기 위주로 해주는 것이 꽃을 보는데 더 유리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꽃을 많이 보기 위해서는 좀 평소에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삽목을 하실 때도 그 좀 비슷한 원리로 여기 삽목한 걸 보시면은 이것은 우리가 성공률이 제일 높다고 하는 흔히 말하는 그런 정화 부분을 갖다가 삽목을 한 그런 정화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중간에 줄기를 잘라 가지고 삽목을 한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 이 두 가지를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이 정화삽을 한 것이 꽃이 더 빨리 피고, 그리고 이 중간에 줄기를 잘라서 삽목한 것은 여기 이 어린 새순이 자라 가지고 어느 정도 꽃을 피울 수 있을 만큼 성숙해질 때까지 그만큼 꽃이 늦게 피게 됩니다. 그래서 삽목을 해서 삽수를 결정하실 때도 그런 점을 좀 고려해 가지고 그렇게 해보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것은 이제 외목대인데 외목대 형태로 이렇게 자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꽃대가 있고 이 꽃대가 있는 아랫부분에 보시면은 이렇게 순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키가 너무 지금 계속 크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그냥 이런 식으로 꺾어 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따서 이렇게 순짓기를 해주시게 되면은 위로도 안 자라고 여기서 곁순이 나와 가지고 바로 또 꽃을 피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리갈게인데 근데 만약에 이것도 꽃을 보고 싶다면은 리갈게는 지금 시기에는 이렇게 순짓기나 이런 것도 조금은 좀 가려서 해주셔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근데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너무 이렇게 많이 웃자랐다, 그런 경우에는 이 끝부분을 이렇게 따서 순짓기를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이것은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지금 균형이 잡혀서 웃자라지도 않고 길게 자라질 않았습니다. 근데 이런 것을 순짓기를 불필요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시기에는 이게 서늘한 환경에서 자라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웃자라지 않게 짱짱하게 전체적으로 균형을 맞춰가면서 이런 식으로 자라고 있어야 내년에 봄이 되면은 그때 꽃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 엔젤아이즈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균형이 맞게 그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잘못해서 삐쭉 한두 개가 튀어나온다, 그런 경우는 그냥 그 부분은 잘라주시는데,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서늘하게 키우면은 그런 줄기가 생기질 않기 때문에 서늘하게 이렇게 관리해 주시는 게 필요하고, 그리고 이것은 물을 말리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 물을 말리게 되면은 이게 잎마름이 생겨가지고 여기 난리가 납니다. 그러니까는 이것은 잎을 마르지 않게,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기 흙을 보게 되면 흙이 이렇게 완전히 말라 있습니다. 그래서 겉흙이 이렇게 완전히 말라 있는데 이 정도 상태까지만 가도 이게 낙엽이 안 집니다. 물을 갖다가 이렇게 주어야 된다 그래서 이거를 맨날 여기 위가 축축하게 그렇게 주시는 게 아니라 이 정도로 건조한 상태를 유지시켜도 아랫부분에 수분이 있기 때문에 이걸 물을 너무 지나치게 말려서 이게 낙엽이 지지 않게, 그래서 그 부분도 꽃보기에 있어서 이런 엔젤아이즈나 이런 경우는 특히 리갈게, 엔젤아이즈 이런 것들은 좀 중요한 사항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물을 너무 말리지 않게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다음은 꽃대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이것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두 개의 그런 삽목묘인데요. 이 삽목묘에 첫 꽃이 피게 될 텐데 이 첫 꽃에 대한 그 이야기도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꽃대가 보이면은 바로 잘라줘야 된다, 아니면은 꽃이 한두 개 피었을 때 그때 잘라준다, 아니면 그냥 무시하고 피게 두어도 된다, 이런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은데 결론부터 이야기 드리자면은 이것은 제 경험상 정답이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때그때 그 식물 상태에 따라서 달리 적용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그 첫 꽃을 그냥 두고 보시는 분들은 우리 집에서는 꽃도 잘 안 피는데 모처럼 꽃이 폈는데 좀 보시기를 원하시는 경우가 될 거고, 그리고 첫 열매 따주듯이 그렇게 바로 잘라버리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가 있는데 경험상 제가 권하고 싶은 것은 삽목을 하고 첫 꽃이 핀 것이고, 그리고 내가 확실히 그 품종을 알고 있다면은 꽃망울일 때 제거해 주시는 게 사실 좋기는 합니다. 하지만은 이것도 새로 입양한 것이라서 이게 품종을 좀 확인을 해야 된다, 그럴 경우에는 육안으로 그냥 모종만 봤을 때는 품종 구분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 꽃이 피는 것을 좀 확인을 하고, 아, 이게 내가 입양한 품종이 맞다, 그럴 경우에 잘라주시는 것을 사실 권하고는 싶습니다. 물론 아주 튼튼하고 세력이 좋다 그런 경우에는 좀 더 두셔도 되지만은 세력이 약한 것은 그 꽃이 잘못하다가는 마지막 꽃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삽목을 해서 뿌리가 제대로 내리기도 전에 그 꽃이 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화삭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가 많은데 그것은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냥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그 꽃을 그냥 두게 되면은 그것은 발근도 잘 되지 않고 이도저도 아닌 그런 경우가 돼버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것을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 지금 이렇게 싱싱한 상태로 꽃이 지금 활짝 펴 있고, 그리고 그 옆에 지금 피려고 준비하고 있고, 그 다음 것이 또 준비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벌써 말라서 이렇게 시들어가고 있고, 이런 식으로 순서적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다음 꽃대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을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꽃이 활짝 피었다가 약간 시들 무렵에 그때 잘라주시는 게 이 다음 꽃을 보는데 더 유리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다음 꽃망울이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은 꽃이 어느 정도 피었을 때 잘라주시는 게 좋기는 하지만은 다음 꽃에 대한 미련이 없다면은 그것도 더 활짝 피게 그냥 두셔도 됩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본인의 만족도와 그런 부합되는 내용이라서 상황에 맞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그런 씨앗을 받을 최종 목적이 아니라면은 시들었을 때까지 그냥 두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나 여기 보시면은 이것은 반겹꽃인데 이런 겹꽃도 마찬가지로 영양생식 위주로 하는 종류들은 꽃을 너무 오래 두지 않는 게 좋습니다.
보통 꽃잎이 떨어지기 전에 잘라주시면 무난합니다. 꽃대를 자르실 때는 여기 보시면은 관절 부분이 있습니다. 관절 부분을 그냥 꺾어 주셔도 되고, 근데 꺾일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그 윗부분을 이런 식으로 그냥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른 부분에 보시면은 여기 또 꽃망울이 이렇게 다음 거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꽃을 달고 있지 않게 그렇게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럼 다음은 거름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꽃이 피는 식물을 키울 때 그 개화 시기가 정해져 있는 식물들은 보통 꽃이 없는 그런 생육기간에 집중 배양을 위해서 그런 복합거름이나 복합 영양제를 주다가 그 꽃눈이 형성되는 시기에 일반적으로 질소질 거름은 좀 줄이거나 아니면 끊게 되고, 그리고 꽃눈 형성에 필요한 인산이나 칼륨 위주로 거름을 주어 가지고 꽃이 풍성하게 하고 그리고 꽃색이 잘 발현되게 그렇게 하는 것이 일반적인 그런 관리법입니다. 그런데 이 제라늄 같은 경우에 자연개화 조건이 리갈계를 제외하고는 연중 어느 때나 꽃이 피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게 됩니다. 어떤 분은 이 리갈계 같은 경우 생육 환경만 맞으면 언제든지 꽃이 핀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것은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꽃이 피는 어떤 식물도 생육 환경만 인위적으로 맞출 수 있다면 언제든지 꽃은 다 핍니다. 그런데 그것을 일반인들이 집에서 이렇게 적용해서 꽃을 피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자연개화 시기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또 통상적으로 그때 꽃이 만발하기 때문에 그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간혹 보면 봄에도 코스모스 피고 가을에도 개나리 핍니다. 그런데 그게 해마다 그렇지도 않고 또 듬성듬성 피고 그런 경우이기 때문에 그것을 개화 시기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꽃을 피는 시기가 아닌데 무리해서 꽃을 피게 되면은 이 생육 전반적으로 좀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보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 좀 다르기는 하지만은 심리가 다 이렇게 하나씩 피는 거, 그것을 갖다가 보고서 꽃이 폈다고 이야기하기는 좀 어설픈 듯 합니다. 그리고 잎이 너무 무성한데 꽃대는 안 올라오고 계속 영양성장만 한다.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주는 그런 복합거름, 즉 질소, 인산, 칼륨이 골고루 들어가 있는 그런 거름을 주시는 게 아니라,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액비를 저는 준비를 해놨는데 이렇게 질소, 인산, 칼륨이 76 이런 식으로 포함되어 있는 이런 복합 영양제라든가 아니면 복합 거름을 주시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것은 일명 그런 개화 촉진제인데, 이것은 예전에도 얘기 드렸지만 개화 촉진제가 뭐 특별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질소 성분이 빠지고 인산과 칼륨 성분만 들어가 있는 이런 것들을 주시는 게 이게 좀 더 유리하겠습니다. 그래서 꽃이 안 핀다고 해서 영양 부족인가 싶어서 이런 복합거름을 갖다 계속 주게 되면은 이 먹지도 못하는 이 이파리만 계속 키우는 그런 상황이 돼버립니다. 그리고 이 개화 촉진제 같은 경우는 실제 집에서 써보면은 이것은 개화를 촉진시키는 것보다도 꽃을 좀 더 풍성하게 하고 그리고 꽃색을 더 곱게 물들여주는 그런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필수적인 것은 아니고 일종의 선택적인 보조수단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양제나 아니면은 거름이 됐던 무조건 주는 게 아니라 아니라 식물 상태를 보고 과하지 않게 적당하게 사용해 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물 관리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제가 방금 전에 엔젤아이즈 설명드릴 때 흙 상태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물 관리는 평소에 너무 말리듯 이렇게 키우시는 성향이라면은 물은 그보다는 조금 더 주셔야 되는 게 필요하고, 그리고 제가 늘 이야기 드렸듯이 이렇게 물 관리를 해오셨다면은 꽃이 핀다고 해서 특별히 물 관리가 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꽃이 피었을 때는 잎과 꽃에 물을 뿌려주는 그 살수관수는 피해 주시는 것이 이 꽃을 더 오래 볼 수 있고 꽃이 망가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끝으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그 일조량 이야기인데요. 실내에서는 일조량이 풍부한 장소에 배치를 하셔야지 꽃이 잘 피게 되고, 그리고 일조량이 부족하다면은 더블 타입의 그런 로즈버드 계열은 꽃을 못 보게 됩니다. 그럴 때는 그냥 혹엽이나 반겹꽃을 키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앞서서 이야기 드렸던 그런 여러 가지 일련의 이런 행위들이 어떻게 보면은 일조량 부족을 보완하기 위한 하나의 보조수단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조량만 풍부하다면은 크게 신경 쓰지 않고도 특별한 것 없이 그렇게 키울 수 있는 식물 중에 하나가 바로 제라늄이지만은, 우리가 대부분 한정된 공간과 환경에서 꽃을 피우려고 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꾸준한 관심과 관리가 필요하게 됩니다. 식물 키우기는 어떤 목표가 있다면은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방법은 아주 다양합니다. 그래서 꽃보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실제 생육 환경이 다 다르다 보니까는 항상 외길만 이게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생육 환경과 식물의 상태 그리고 개인의 성향에 맞게 다양한 방법을 적용해서 응용을 적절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